여러분 안녕하세요. 꼬미쌤이에요. 여러분, 두 개 이상을 놓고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때가 있죠? 그때 사용할 수 있는 문법을 배워볼게요. 여러분은 카페에 가면 보통 뭘 마셔요? 저는 커피를 마시는 날이 있어요. 그리고 녹차를 마시는 날이 있어요. 저는 카페에 가면 커피와 녹차 중에서 하나를 마셔요. 저는 카페에서 보통 커피나 녹차를 마셔요. 여러분은 보통 카페에서 뭘 마셔요? 여러분은 시간이 있으면 뭘 해요? 저는 영화와 드라마를 좋아해요. 저는 시간이 있으면 영화나 드라마를 봐요. 영화와 드라마 중에서 하나를 봐요. 저는 시간이 있으면 영화나 드라마를 봐요. 오늘은 쇼핑을 할 거예요. 가방이 예뻐요? 가방을 살 거예요. 신발이 예뻐요? 신발을 살 거예요. 가방하고 신발 중에서 하나를 살 거예요. 저는 오늘 가방이나 신발을 살 거예요. 저는 오늘 가방이나 신발을 살 거예요. 여러분, 오늘 문법 이나는 예전에 배웠던 이나하고 형태는 같아요. 하지만 한국어 문법은 여러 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많아요. 특히 이나는 정말 많은 용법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둘 이상을 나열하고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다는 의미의 이나를 배워보겠습니다. 이나는 명사 뒤에 사용합니다. 받침이 있으면 이나 말해요. 빵이나 밥이나. 받침이 없으면 나 말해요. 커피나 우유나. 문장을 몇 개 더 살펴볼까요? 점심에 뭘 먹을 거예요? 저는 라면하고 김밥 중에서 하나를 먹을 거예요. 저는 라면이나 김밥을 먹을 거예요. 저는 라면이나 김밥을 먹을 거예요. 주말에 주로 어디에 가요? 공원이나 산에 가요. 공원이나 산에 가요.
한국에서 어디를 여행할까요? 남산하고 동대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요. 남산이나 동대문에 갑시다. 남산이나 동대문에 갑시다. 글을 쓸 때 뭐가 필요해요? 연필이나 볼펜이 필요해요. 연필이나 볼펜이 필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명사 이나는 둘 이상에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나를 사용할 때 주의하세요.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앞에 있는 둘 이상의 명사와 뒤에 오는 동사와 형용사는 뜻이 어울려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아침에 밥을 먹어요. 저는 아침에 빵을 먹어요. 밥과 빵은 모두 먹어요와 어울려요. 저는 아침에 밥이나 빵을 먹어요. 저는 아침에 밥이나 빵을 먹어요. 하나 더 볼게요. 저는 아침에 버스를 타요. 저는 아침에 빵을 먹어요. 저는 아침에 버스나 빵을 타요. 저는 아침에 버스나 빵을 먹어요. 두 명사가 타요, 먹어요와 모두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대화에서 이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같이 들어볼까요? 이번 휴가 때 어디에 가고 싶어요?
저는 제주도나 부산에 가고 싶어요.
그래요? 그럼 제주도에 갈까요?
네, 좋아요. 시간이 많으니까 제주도에 가요.
숙소는 호텔이나 게스트하우스 중에 어디가 좋을까요?
숙소는 호텔이면 좋겠어요.
그럼 호텔로 가요. 제가 괜찮은 데를 알아요.
그래요? 잘 됐네요. 그럼 호텔을 예약해 주세요.
네, 좋아요. 여러분, 오늘은 둘 이상에서 하나를 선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문법을 배워봤어요. 여러분은 아침 식사로 주로 뭘 먹어요? 문장을 만들어서 댓글에 남겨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